친구들이여, 우린 크나큰 패배를 겪었다. 대모님이 죽었고 함대는 별의 바람 전역으로 흩어졌으며 케리건은 저그 군단을 완전히 통제하기 시작했다. 그러나 늘 그렇듯 전투는 계속되어야 한다. 최우선으로는 아르타니스와 그의 전사들을 찾아야 하겠지. 그와 접촉하면 샤쿠라스로 돌아가 다음 작전 계획을 수립할 수 있을 것이다.
정무관 제라툴, 현재 이 근방에 기록되지 않은 위성에서 프로토스의 흔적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이 사분면 내에는 프로토스의 거주지가 세워진 적이 없었습니다.
이상하군. 어쩌면 아르타니스나 함대의 다른 생존자들이 거기 있는지도 모르겠다. 어쨌든 그 에너지 흔적의 근원을 확인해야 한다. 검은 위성으로 항로를 변경하라. 아르타니스가 거기 있다면 우리가 반드시 찾아낼 것이다.
제라툴님, 에너지 흔적의 근원 인근에서 소규모 테란 시설이 감지되었습니다.
알았다. 내가 직접 확인하겠다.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혼돈의 도가니.
화면 잡혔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기꺼이.
이동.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훌륭하군요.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카스파라다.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로둔. 날 찾았나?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훌륭하군요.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화면 잡혔습니다.
갑니다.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목표 위치는
날 찾았나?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응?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 감옥 안에 프로토스가 있다.
위험 경보. 23번 실험체가 사이킥 피드백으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수정탑이 위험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감옥이 곧 붕괴됩니다.
이런 테란이 생각보다 더 수정탑 운영에 어려움을 겪고 있군. 게다가 저 프로토스를 이 감옥 안에 가둔 이유도 전혀 알 수가 없다.
목표 위치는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시작합니다.
갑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시작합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목표 위치는
명령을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기꺼이.
카스파라다. 응? 이루어지리라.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카스파라다.
목표 설정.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교전 시작. 항로 설정 완료. 교전 시작.
목표 위치는 문제 없습니다. 전진 앞으로.
목표 설정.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전송 수신 중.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꺼이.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교전 시작.
알 찾아 예상했던 대로 정지장 감옥이 더 있군. 이 감옥 안에도 프로토스가 있다. 어쩌면 이 컴퓨터 단말기가 답을 알려줄지도 모르겠군.
실험체 제25번 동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DNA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사이오닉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이들 테란의 뻔뻔함은 정말이지 어이가 없을 지경이군. 프로토스 전사에 대해 그렇게 알고 싶다면 내 직접 가르쳐주겠다.
기꺼이.
응? 카르스나라다. 응?
부름에 응한다.
이루어지리라.
길이 정해졌다. 그리 되리라.
잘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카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엔타라든. 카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엔타라든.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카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엔타라든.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목표 설정.
원하는 바를 말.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기꺼이. 기꺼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그리하겠다. 카르스나라다. 이루어지리라.
원하는 바를 말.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내 생각은
목표 위치는
카르스나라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입니다.
목표 설정. 전진 앞으로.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목표 설정.
날 찾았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날 찾았나?
압도적인 힘으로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목표 위치는
카르스나라다.
화면 잡혔습니다.
제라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도라소카
부름에 응하라. 기타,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주십시오.
카르스나라다.
에너지가 필요하다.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이동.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날 찾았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교전 시작.
명령을 주십시오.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화면 잡혔습니다.
카르스나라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날 찾았나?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위치는 기꺼이.
날 찾았나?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설정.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사령관님.
제라하.
수신 중입니다, 본부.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갑니다.
날 찾았나?
전송 수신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 수행 중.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이루어지리라. 뭐지? 이 동면실 안에는 저글링이 있잖아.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건가?
실험체 제27번 동면 중. 신경 스캔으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DNA 코드가 계산 및 보관되었습니다. 실험체 제25번과 제27번의 유전자 결합이 완료되었습니다. 실험체 2273번이 진행 중입니다.
신이시여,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엔타라든
목표 위치는
원하는 바를 말하라.
카스나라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목표 설정.
날 찾았나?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날 찾았나? 응?
갑니다.
응?
부름에 응하라.
목표 설정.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응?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그리하겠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화면 잡혔습니다.
부름에 응하라.
카스나라다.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이루어지리라. 날 찾았나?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응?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카스나라다.
전송 수신 중.
응? 엔타라든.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설정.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목표 설정. 기꺼이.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그리하겠다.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그대의 생각은 같은 생각이다. 길이 정해졌다.
카스나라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이루어지리라. 그리하겠다.
갑니다. 갑니다.
이루어지리라. 엔타라든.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엔타라든.
수신 중입니다, 본부. 훌륭하군요.
목표 설정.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훌륭하군요. 출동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칼시나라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제라, 구름에 응하라.
잘 찾았나?
구름에 응하라. 그리 되리라.
칼시나라다.
그대의 생각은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목표 설정. 이동. 전진 앞으로.
전송 수신 중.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칼시나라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화면 잡혔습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출동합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그대의 생각은
명령을 주십시오. 출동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보고드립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원하는 바를 말하라.
아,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부름에 응하라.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가슴나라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출동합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 수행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응? 아이어를 위해서라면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칼라수스,
전송 수신 중.
칼라수스, 록타이.
가슴나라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을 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사령관님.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훌륭하군요.
목표 설정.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모든 승무원 보고드립니다. 전송 수신 중.
화면 잡혔습니다. 출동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전송 수신 중. 항로 설정 완료. 전송 수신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명령 수행 중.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느긋하게 갑시다. 교전 시작. 명령 수행 중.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주파수를 개방합니다.
갑니다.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명령 수행 중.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항로 설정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카르신 나라다. 이루어지리라. 명령을 내려라, 기사단이여.
에너지가 필요하다.
나는 이런 생물은 본 적이 없다.
실험체 제29번 기밀정보. 프로토스 저그 혼종이 안전하게 동면 중. 사이오닉 에너지 방출은 최소 수준으로 유지됩니다.
안 돼.
경이롭지 않나.
뭐라고? 너는 누구냐?
수천 년에 걸쳐 많은 이름을 사용했었다, 탕하여. 너는 사미르 듀란이라는 이름으로 나를 알고 있겠지.
케리건의 졸개로군. 이것도 케리건의 비열한 계획인 거냐?
아니다. 어린 케리건은 이렇게 장대한 실험을 구현할 수 없었다. 그녀가 저그 군단의 일원으로 다시 태어난 일이 상황을 좀 더 진척시키긴 했지만, 단언컨대 이 모든 일은 그녀의 협소한 정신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범주일 것이다.
케리건의 부하가 아니라면 넌 대체 누구냐?
나는 훨씬 더 큰 힘을 섬긴다. 헤아릴 수 없이 오랜 세월을 잠들어 있었던 힘이다. 이 감옥 안의 생물에게서 드러나는 힘이지.
네가 여기서 무엇을 만들어냈는지 알고 있느냐? 이 혼종이 어떤 짓을 할 수 있는지 알고는 있는 거냐?
물론이지.
이 생물은 바로 순환의 완성이다. 우주의 질서에서 이 생물의 역할은 저 별들이 어렸던 시절부터 결정되어 있었다. 네 역사의 정점을 마주하라.
내가 마주하고 있는 건 흉물일 뿐이다.
당하여 네 폭력성은 아주 전형적이다. 사물의 본질을 이해하지 못하는 것도 그렇고 이곳의 견본을 네가 모두 파괴한다고 해도 달라지는 건 없다. 나는 이미 수많은 세계의 혼종의 씨를 뿌려두었다. 그들이 깨어나기 전에 전부 발견할 수는 없을 것이다. 그리고 그들이 깨어나면 네 우주는 변해갈 것이다. 영원히.